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박영선 의원 잘 아시죠? 민주당 출신 박영선, 엠비씨 기자 출신입니다. 지금 사선 국회의원이죠. 굉장히 거셉니다. 싸움닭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늘 갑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기자 때도 마찬가지고 국회의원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호통하고 남을 나무라고 야단칩니다. 그런데 오늘 자신이 그 위치가 바뀌어서 공격보다 수비의 그런 자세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장관 후보자로 그렇게 국회 청문회장에 섰습니다. 근데 제가 청문회장을 지켜본 결론은 굉장히 문제가 많았습니다. 자신의 위치가 어떻게 돼 있는지 그것도 모르고 이전 갑의 위치에서 반박하고 또 질문하는 여러 국회의원들을 조롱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박영선이 왜 중소기업 벤처기업부 장관이 돼야 하는지 전혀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한번 조목조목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월 이십칠일 국회에서는 세 사람의 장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먼저 박영선, 그리고 진영, 또 조동호 세 명의 장관 후보자 청문회가 계속됐습니다. 이 가운데 가장 뜨겁게 여야가 맞부딪히고 또한 후보자와 야당 간의 싸움이 벌어졌던 곳이 바로 박영선 청문회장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벼렀던 그런 청문회장입니다. 자유한국당 또는 바른미래당 즉 야당 의원으로서는 아주 박힌 틀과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청문회 시작하기에 앞서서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모두 노트북 앞에 이런 팻말을 붙였습니다. 어떤 팻말을 붙였는가 하면 박영선 자료 제출 거부, 그리고 국민은 박영선 거부라는 팻말로 그렇게 청문회를 시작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민주당, 여당 측은 박영선을 보호하면서 이 팻말부터 떼라고 그렇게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박영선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이전에 사선 의원을 할 동안 모두 사십여 차례 청문회를 주관했던 하나의 소속 국회의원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서는 상임위원장일 때도 있었고 또한 일반 국회의원일 때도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굉장히 다구치고 또 나무라며 그렇게 했던 국회의원입니다. 그리고 자료 제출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 누구라도 나무라면서 아주 큰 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정작 후보자 되니까 그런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당 의원들이 자료 제출을 하라 이렇게 요구를 했고, 그리고 당사자는 어떤 개인적인 문제가 있어서 자료 제출이 어렵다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한 시간 반가량 굉장히 처음에 서로서로 의사진행 발언으로 여야가 맞부딪혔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야당 쪽에서는 요구를 하고 여당 쪽에서는 삿대질을 하면서 또 맞부딪혔습니다. 시작부터 굉장히 험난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과연 어떤 청문회, 바른 청문회가 이어졌을까요? 저는 이번 청문회를 보면서 박영선 후보자의 정신자세, 장관이 되고자 하는 사람으로서의 정신자세 문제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야당 쪽 국회의원들로서는 당연히 후보 검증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바르게 장관으로서의 제대로 자격이 있는지 또는 도덕적인 문제가 없는 것인지 분명히 그렇게 하고 넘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가 지금은 국회의원이기도 하지만 장관 후보자입니다. 같은 동료 의원들이 요구하는 사항에 대해서 자신이 필요한 만큼, 자신이 제공할 수 있을 만큼 모든 자료를 잘 정리해서 제출하는 것이 정말 맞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십오 년 동안 여러 차례 장관 후보자에 대한 검증을 하면서 또 자신이 늘 주장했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일종의 수비의 위치에 있을 이런 상황에서 이런 것에 대해서 묵살하고 자기 목소리만 높이고 이런 연출을 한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굉장히 못마땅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 간사 같은 사람은 자료 제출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 청문회를 연기하자 이렇게 요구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아서 깜깜이 청문회를 한다면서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그런데도 여당 측에서는 아주 팽팽한 기싸움을 벌이면서 박 후보자가 지금 사선이기 때문에 도덕적인 검증이 필요할 만큼 검증을 받았다고 추켜 세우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선 의원이면 무조건 장관 후보자, 장관으로서 적당한 것입니까? 저는 여당 의원들의 이런 모습이 너무 의아스럽습니다. 그리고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자료가 제출이 안 되니까 어디 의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느냐, 왜 말을 못하게, 자료가 있어야 어떤 상황을 보고 질문을 하고 또 장관으로서 제대로 자격이 있는지 이런 것을 검증하는 것인데 제대로 된 자료를 주지 않고 끝까지 자료, 격까지 자료만 주면서 자료 요구 건수는 굉장히 많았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박영선 후보는 백사십오 건의 주요 자료를 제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중에 한 시간 반 이상 서로서로 의사 진행 발언을 하고 나서야 나머지 자료도 제출하겠다 이런 말로 해서 일단 청문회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이후에도 계속 티격태격 난타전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보면 청문회장이라고 보기는 정말 어려울 정도로 난리 법석장이었습니다. 어떤 사항을 질의를 하면 장관 후보자로서 다소곳하게 아 이런 것은 이렇습니다. 이런 것은 저렇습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해명을 해야 할 것인데 당신 때는 그렇지 않았느냐? 왜 질문을 하느냐? 이런 식으로 반박하는 그런 모습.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국민들이 다 지켜보지 않았습니까? 오만하고 아주 도도하고 자기는 집권 여당의 사선 의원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반발하는 것은 괜찮다. 그러니까 자료 제출을 하라고 하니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황교안 전 법무부 장관 때도 자료 제출을 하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꼭 어떤 사례를 내면서 반발을 하고 또 거부를 하고 이런 식으로 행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 야당 의원이 유방암 수술 관련해서 물었습니다. 이 말은 박영선 후보자가 일단 암수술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전에 예약을 하든지 병원 측과 어느 정도 일정을 논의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야당 국회의원은 아무런 예약 없이 바로 수술한 것은 국회의원으로서 특혜 부분을 생각하면서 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박영선 후보는 이것은 여자한테 굉장히 모독적이다, 성희롱이다, sexual harassment, 영어로 sexual harassment라고 합니다. 인간과 동물의 차이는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반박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자기가 이런 상황에서 이런 과정에 인해서 수술을 했다, 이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 뭐 인간이 어떻고 동물이 어떻고, 그래서 야당 의원들이 국회의원이 무슨 동물이냐 이런 식으로 반박을 하는 그런 모습도 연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한 야당 의원이 해외 골프를 치러 간 것이 맞느냐, 부부 동반으로 이렇게 물으니까 또 오히려 거기 골프 할 때 국정원에서 사찰을 했다. 이명박 정부 오 년, 박근혜 정부 사 년 동안 국정원 아이오가 자기를 따라다니면서 미행을 했다. 이런 식으로 또 대답을 했습니다. 질문의 요지는 이것이 아닙니까? 해외에 골프하러 간 것이 국회의원으로서 바람직하지 않으니까 이 문제를 논의한 것인데 여기에 또 국정원 사찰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대받아치는 이런 모습이 정말 박영선 의원은 지금 장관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야당 의원의 질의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반박 또는 자기 변명 이런 것으로 일관했다는 것이 굉장히 나쁜 선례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한 재산 증식 문제에 대해서도 처음 팔십이 년도에 비해서 무려 다섯 배나 되는 재산 증식에 관해서 물었을 때도 제대로 자료 제출을 하지 않았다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박영선 의원 같은 경우는 오히려 정말 자기가 장관으로서 여러 가지 자격 부분 이런 것을 동료 의원들에게 잘 설명하면서 앞으로 중소기업이라든지 자영업자라든지 중소기업 벤처에 관한 여러 가지 사항을 잘 이끌어 나가겠다 이런 식이 아니고 무조건 질문만 하면 반사적으로 튀어나오는 그런 모습. 그래서 과연 이 사람 장관 후보자로서 제대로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앞으로 장관이 되고 난 뒤에 어떻게 이 문제를 처리할 것인지 굉장히 의아한 점이 많았습니다. 실제 이러지 않았습니까? 자기 남편과 관련된 재산세 문제도 청문회 직전에 이천사백만 원을 납부하고, 또한 아들 문제, 아들이 지금 현재로서는 미국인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이중국적으로. 보면 우리나라 좌파 지도자들, 뭐 이석기라든지 등등, 임종석이라든지, 왜 자식들은 다 미국에서 그렇게 공부를 시키는 겁니까? 자기들은 반미를 하고 미국이 싫다고 그러면서 어떻게 자녀들은 또 미국에 보내서 공부를 시키는 것입니까? 이런 측면, 또 재산상으로서 아파트가 세 채가 있다. 또 전세 있는 것이 한 채 있어서 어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네 채라고 하니까 세 채다, 잘못 말한다, 이런 식으로 반박을 하지만 세 채만 하더라도 일반 시민들이, 일반 서민들이 보기로서는 굉장히 재산상으로 많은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재산도 많고 낭비하는 것도 많고, 이런 측면에서 자기가 아주 좀 국민들에게 설득을 하고, 내가 이런 측면에서 어느 정도 재산 정식이 있었다. 그리고 우리 아들은 지금 미국 국적이지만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그리고 군대는 아들이니까 군대를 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군대를 반드시 보내겠다. 이런 설명을 하기는커녕 야당 의원들이 조금 건드리면 거기서 오히려 자기가 더 튀고 반발하는 그런 모습. 이것이 과연 장관, 장관 후보자로서의 제대로 어떤 마인드가 되는 것인지 정말 의심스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도 이제 이러니까 뭐 동물이 어떻고 인간이 어떻고 이렇게 하니까 중간중간에 굉장히 이렇게 하지 마라 이런 상임위원장의 지적도 있었습니다. 물론 상임위원장이 지금은 야당 몫이기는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런 상황에서 박영선 후보자는 제대로 자기가 할 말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말 이런 것을 고르지 못했다. 어떻게 그렇습니까? 방송기자 출신 아닙니까? 방송기자 출신이면 표준말도 써야 하고 그리고 바른말도 써야 되고 경어도 써야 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하도 싸움닭처럼 하니까 야당 의원들이 미리 준비를 해왔던 모양입니다. 이전에 십오 년 동안 의정 생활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대해서, 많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닥달을 하는 그런 앙칼진 모습을 내로남불, 박영선 내로남불이라는 동영상을 미리 준비해와서 트는 야당 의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도 아, 내가 저랬었구나. 정말 스탠스 이런 것을 잘 잡아야 되겠다. 왜냐하면 역지사지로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람이라는 것이 언제 어떻게 자기가 저런 상황이 될지 모른다. 지금 어느 정도 나이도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세월도 살아온 만큼 좀 겸손하고 겸하고 그리고 부드럽게 동료 의원들의 질의에 웃으면서 아, 이런 점은 죄송합니다. 이런 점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면 동료 의원들이 이처럼 강하게 질타하고 또 나무라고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박영선 의원, 지금 문재인 정부는 국회 청문회에서 보고서가 채택이 안 되더라도 문재인 지 마음대로 하는 그런 정부 아닙니까? 그래서 박영선 역시 중소기업 벤처 장관 될 것으로 저는 봅니다. 그렇지만 이런 정신자세, 이런 갑질의식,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중소기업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최저임금 문제로 해가지고 거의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지금 문을 닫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 년에 예산이 무려 십 조나 주물리는 중소기업 벤처부, 벤처부 장관이 제대로 중소기업이나 그리고 자영업자의 눈물을 닦아줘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도도하게 이전 국회의원처럼 사선 국회의원, 갑질 국회의원처럼 부딪히면 부딪히면 싸우고 또 부딪히면 아주 그냥 앙칼지게 반대로 자신의 입장을 거침없이 말하는 이런 측면에서 좀 벗어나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국회 청문회 정말 문제가 많았습니다. 박영선 의원도 자기가 말했던 그런 녹화 테이프를 다시 보면서 아, 내가 이런 점은 좀 겸손해져야 되겠다. 반성해야겠다. 이런 일종의 마음을 가지고 처음, 처음 마음으로 돌아가기 바랍니다. 처음에 국회의원이 됐을 때 생각했던 국민을 위한 그런 마음, 그리고 엠비씨 방송 기자였을 때 정말 국민을 위한다는 기자 정신으로 그렇게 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너무 커졌습니다. 너무 커지고 너무 돈도 많이 벌고, 그리고 한 야당 의원이 말한 것처럼 당신은 영 점 영일 퍼센트라고 했는가요? 영 점 일 퍼센트라고 했는가요? 거기에 해당할 만큼 돈과 명예, 권력 이런 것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냐고 꼬집기도 한 것처럼 지금은 서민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서민을 위한 그런 정치인도 아닙니다. 지금은 아주 서민과 대책되는 권력층입니다. 권력층의 입장에 서서 행동하지 마십시오. 문재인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권력층의 특혜, 이런 비리를 뿌리 뽑겠다고. 뿌리 뽑기는 자기들이, 자기 자신들이 뿌리 뽑혀야지. 왜 그런 말을 하면서 국민들을 굉장히 화를 내게 만듭니까? 오늘 박영선이 보여준 청문회에서의 그런 모습은 정말 보기 싫습니다. 야당 의원들, 야당 의원들은 국민을 대변합니다. 그리고 또 한 말씀 제가 드릴 것은 여당 의원들 또 그러지 마십시오. 자기들이 예전에 야당 의원 할 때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했습니까? 필리버스터로 해가지고 의사 진행을 방해를 하고 그리고 드러눕고 엉망진창의 행동을 벌이지 않았습니까? 지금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 야당 의원들 지금 야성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흐리멍텅합니다. 그 정도의 반박도 제대로 받아주지 않고 삿대질을 하고 욕을 하는 듯한 표정을 내고 자기들이 할 때는 최고고 남이 할 때는 아주 비꼬고 이런 모습의 여당 의원들. 오늘 특히 박범계 의원도 나왔더구만요. 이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채동욱 검찰총장 청문회 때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파도 파도 미담뿐이라고 했죠. 그런데 채동욱 전 검찰총장 파도 파도 미담뿐이었습니까? 파도 파도 이상한 일만 생기더만요. 그렇게 말한 사람들 정말 자신의 이전 모습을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청문회 모습을 보면서 정말 화가 엄청났습니다. 박영선은 좀 자중하십시오. 방송기자도 저보다 후배지만 그런 모습은 기자로서, 기자 출신으로서 정말 보기가 싫습니다.